아직 이 물건을 본 사람이 저 포함해서 114명입니다. 안녕하세요, 경매박사 최군입니다. 여러분들 경매, 공매 입찰하시다 보면 내가 관심 있는 지역에 토지가 나오거나 내가 실거주를 하고 싶은 아파트가 나옵니다. 하지만 그 토지와 아파트는 나만 보는 게 아니라 여러 사람들이 같이 보고 있습니다. 그 말은 즉 경쟁자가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항상 치열한 경쟁 속에서 2등이 아닌 1등을 해야 낙찰이 되는 겁니다. 대부분의 공매는 온비드 공매에서 하는 거고요. 경매는 대법원 경매 사이트나 유료 또는 무료 경매 사이트에서 정보를 얻어서 경매 법정에 가서 입찰을 하는 겁니다. 오늘은 경쟁자가 많이 없는, 아직 모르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공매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리는 공매는 바로 파산 공매입니다. 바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 대법원이라고 검색을 합니다. 대법원 공식 페이지가 나오는데 여기에서 보시면 위에 왼쪽 위를 잘 보시면 대국민 서비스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시고 밑으로 쭉 가시면 공고 게시판이 있는데 이 공고 게시판에서 회생 파산 자산 매각 안내라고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을 하시고 자, 이렇게 들어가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밑으로 내려서 여기 공고 게시판이라고 있습니다. 공고 게시판을 클릭하시면 이런 식으로 채권 공매 공고, 자산 매각 공고, 부동산 지분 매각 공고, 이런 화면을 처음 보신 분들이 엄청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이 사이트를 가끔 한 번씩 들어와서 확인합니다. 이 사이트의 장점은 아직 많은 사람들이 모르고 있습니다. 단점이 있습니다. 단점은 어떤 거냐면 이렇게 클릭을 하나하나 하셔가지고 파일을 다운로드 하시고 내가 물건을 한 개 한 개 보셔야 합니다. 자, 채권 공매 공고라고 클릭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관할 법원, 수원지방법원이라고 해서 채권 공매 공고문에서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여기를 이렇게 들어가시면 왼쪽 아래에 파일을 다운로드해서 확인을 일일이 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거는 개인적으로 따로 확인을 하시고 제가 짧고 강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야기를 드리려고 했던 물건은 여기 보시면 대구지방법원에 있는 채무자 송땡땡의 파산관재인 이땡땡이 있습니다. 부동산 매각 공고 개시, 여기를 들어가겠습니다. 2차 부동산 매각 공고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경쟁자가 많이 없습니다. 왜? 조회수가 114입니다. 자, 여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부동산 매각 공고라고 해서 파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회사 종류 파산재단이고요. 부동산의 표시를 보겠습니다. 경상북도 구미시 옥계동에 있는 구미 옥계 이편한 세상 106동 전유 부분의 건물의 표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보시면 건물의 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106-18-1805. 이게 어떤 거냐면 106동 18층에서 1805라는 이야기입니다. 여기 밑에 면적이 나와 있습니다. 18층 1805, 120.5588 평방미터. 이 평방미터는 어떤 거냐면 전용 면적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대지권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대지권의 종류, 소유권, 대지권의 비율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보통 대부분의 아파트들 대지권이 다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연락처도 이렇게 나와 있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전화하시면 친절하게 답변을 해주십니다. 자, 입찰 방법 및 일시 장소가 나와 있습니다. 입찰 방법은 2021년 8월 31일까지 2일의 입찰로 종결하겠다고 나와 있습니다. 매매 계약 체결 당사자를 보시면 21년 8월 31일까지 최저 매각 가격 3,500만 원 이상을 제시한 신청인들 중 최고가 가격을 제시한 신청인과 허가 조건부 매매 계약 체결. 이게 무슨 말일까요? 최저 매각 가격이 3,500만 원 이상이랍니다. 자, 일단 이 아파트의 시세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아파트 아까 전용 면적이 120.55였죠. 매매를 들어가서 시세를 확인하겠습니다. 최저가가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이 3억 2천부터 호가는 3억 5천까지 나와 있습니다. 실거래는 3억 1,500, 3억 1,500, 3억 2,500 이렇게 되어 있는데, 내가 부동산에 가서 매수를 하고 싶어도 현재 매물은 3억 2천부터 3억 5천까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방금 보니까 최저 매각 가격이 3,500만 원이라는 거는 말이 안 됩니다. 자, 우리는 항상 이런 파일을 꼼꼼히 잘 읽어 보셔야 됩니다. 입찰 장소가 이렇게 대구 수성구, 동대구로 등등해서 나와 있고요. 자, 입찰 일시 종료시까지 최저 매각 가격 3,500만 원 이상으로 입찰한 자들 중 최고가 신청인을 상대로 매매 계약을 체결합니다. 이거는 경매나 공매나 똑같죠. 당연히 2등, 3등은 다 필요 없고 1등만이 낙찰을 받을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최저 매각 가격이 3,500인데 이러면 당연히 수익은 어마어마합니다. 근데 밑으로 더 내려가 보시면 최고가 매수인 결정 보시면 입찰 시 각 차수별 최저 매각 가격의 10% 이상을 현금 또는 자기합수표로 납부해야 합니다. 경매와 동일하죠. 반드시 사전에 등기부 등본 및 아래 유의사항을 확인하시고 최고가 신청인 낙찰 직후 파산 관재인과 매매 계약을 체결해야 합니다. 자, 여기에서 중요한 부분이 한 가지 또 있습니다. 우리 항상 부동산 하시는 분들이 가장 중요한 잔금을 보겠습니다. 잔금을 보시면 잔금은 계약 체결일로부터 일주일 이내에 납부해야 합니다. 자, 이 부분이 좀 가장 중요하겠죠. 자, 다음 보시면 만약 최고가 신청인으로 선정이 되었으나 2주 이내에 매매 계약을 체결하지 아니할 경우 입찰 보증금은 몰취되어 파산재단에 편입됩니다. 아주 무서운 멘트죠. 반드시 잔금이 중요합니다. 위 낙찰에 따른 매매 계약은 대구지방법원 제3파산 단독의 허가를 받는 것을 효력 발생의 조건으로 하고, 허가를 득하지 못할 경우 입찰 보증금은 별도의 이자 없이 최고가 매수인에게 반환합니다. 만약에 허가를 받는 것을 효력 발생의 조건으로 하는데 허가를 득하지 못할 경우 입찰 보증금은 즉 낙찰자에게 보증금을 다시 반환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다음 보시면 계약 체결 시 입찰 보증금은 계약금으로 전환되며 계약 체결 후 매매대금은 등등 나와 있는데 중요한 거는 경매와 크게 다를 게 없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입찰 서류에서 약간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개인으로 입찰하시게 되면 입찰서, 주민등록증, 인감도장까지는 우리가 경매는 똑같아요. 근데 인감증명서가 필요합니다. 법인의 경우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 이미 중요라고 나와 있습니다. 매각 대상 부동산은 대구지방법원 김천지원 구미시 법원의 2019 카임 504 임차권 등기명령에 따른 주택임차권 등기가 설정되어 있답니다. 등기부상 임차보증금은 2억 3천이랍니다. 자, 아까 최저 매각가격이 얼마였죠? 3,500이었죠. 3,500에서 2억 3천을 더하시면 되나요? 맞습니다. 하지만 이자라는 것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등기부상 임차권은 손땡땡이지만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채권을 양수하였고 현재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는 매각부동산 인도일부터 2021년 7월 6일까지 발생한 이자 2,548만 9,041원을 더한 2억 5,548만 9,041원을 등기 말소의 조건으로 청구하고 있다고 합니다. 보다 정확히는 당연히 전화를 하시고 조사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매각 이후 파산관재인이나 대구지방법원 제3파산 단독은 매수인과 주택도시보증공사와의 분쟁관계에 어떠한 책임도 부담하지 않습니다. 어디를 가나 똑같습니다. 경매든 공매든 입찰자가 충분히 조사를 하고 입찰을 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최고가 매수인은 위 매각 대상물을 입찰 당시 현황대로 인수하여야 하고, 이거는 똑같죠. 경매든 공매든 아파트를 낙찰받으면 소유자한테 뭐 내가 낙찰자인데 집 인테리어 해주세요, 말도 안 되는 말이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어떠한 경우에도 파산관재인에 대하여 위 목적물 자체의 하자 또는 이에 관한 권리의 하자를 주장할 수 없으며 추후 주택임차권 등기를 스스로 말소를 하여야 된다고 합니다. 자, 이 또한 미리 법무사분한테 확인을 하시고 뭐 혼자 가능하시면 혼자 하시는데 그게 어려우신 분들은 반드시 법무사분에게 상담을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본 매각은 주택도시보증공사에 지급할 채권액을 공제하고 매매계약을 체결하는 것이 아니라 매수인이 설정되어 있는 주택임차권 등기를 인수하고, 우리 경매나 공매하시는 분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말이죠. 인수. 근데 이런 인수 같은 경우는 무서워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매매 계약 체결 시 신고될 매매 가격은 등기부의 임차 보증금 2억 3천 플러스 입찰 가격이랍니다. 자, 이건 어떤 거냐면 3,500에 낙찰이 됐다고 해서 내가 3,500에 취득한 게 아니라 등기부에 임차 보증금 2억 3천까지 같이 합산해서 매매 가격이 신고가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후 임차권 등기 말소와 관련하여 2억 3천원 이상이 지급되었다고 하더라도 이는 임의로 지급한 것으로 판단하므로 매매 가격의 정정 또한 이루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입찰 참가자는 입찰에 필요한 모든 사항에 관하여 신청 전에 완전히 숙지하여야 하며 이를 숙지하지 못한 모든 책임은 입찰자에게 있습니다. 이 말은 당연한 거죠. 이렇게 기타 자세한 사항은 등등해서 전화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전화하셔가지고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주택임차권 등기와의 법률관계 등 법적인 문제는 어떠한 대답도 하지 않습니다. 충분히 알아서 권리 분석을 하시고 조사를 하시고 입찰하시라는 이야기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내용은 경매든 공매든 똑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입찰서가 있습니다. 입찰서 보시면 입찰자가 있고 성명, 주민등록번호, 주소, 연락처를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첨부 서류에 인감증명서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최저 매각 가격은 3,500만원, 언제까지?
8월 31일까지입니다. 3,500에 낙찰되었다고 해서 뭐 2억 싸게 샀다, 3억 싸게 샀다 이런 게 절대 아닙니다. 7월 6일까지 발생한 이자 2,500만원 정도까지 합산하여 2억 5,548만 9,041원을 등기 말소의 조건으로 청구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최저가에 낙찰이 된다면 2억 9천만 원, 뭐 관리비랑 뭐 추가적인 비용이 들어갈 수도 있겠죠. 제가 이 물건을 소개해드린 이유는 이 물건이 좋다 안 좋다가 아니고 아직 이 물건을 본 사람이 저 포함해서 114명입니다. 물론 조회를 다시 들어갔으면 그 조회수 114명이 아니라 뭐 70명이 봤을 수도 있겠죠. 근데 경매나 공매 사이트에서는 너도 나도 내 친구고 뭐 내 아는 형이고 동생이고 경매를 할 줄 안다면 다 봅니다. 야, 어디 딱 나왔던데 봤어? 봤어. 얼마 써야 되지? 그 순간 경쟁자가 되는 겁니다. 근데 나 혼자 조용히 진행한다면 가능한 입찰 방법이라고 제가 소개를 해드리기 위해 영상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반드시 우리는 물건 낙찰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치열한 경쟁자 속에서 탈출을 해서 나만의 다른 새로운 방법으로 입찰을 해서 특별한 물건을 저렴하게 낙찰을 받아온다면 그 수익률은 어떠한 수익률보다 상상 이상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